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아, 어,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비도 오는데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어, 저희가 이제 늘 하던 거긴 하지만 또 설명을 드려야죠. 만두 만두를 이제 잠깐 할 텐데, 어, 저희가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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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 번 하잖아요. 어, 갑자기 생각난 건데 각자 이게 댄스 타임을 개인 개인 댄스를 하겠습니다. 어, 예, 어, 정말 잘하죠?
잠깐만요. 무슨 개인 댄스 타임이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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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짧은 사이에 이제 자기 댄스를 보여주는 거예요. 역량을 어떻게 해요? 왜요? 좋아요. 예. 자, 근데 여러분들은 저 즐겁게 봐주시면 돼요. 그냥 뭐 이렇게 해주셔도 되지만 카메라 드시느라 이거 힘들잖아요. 그죠? 자, 아, 좋아요. 제가 키우는 사람들입니다. 네, 그리고 라스베가스. 저희가 이 라스베가스 할 때 저희 아까 잠깐 보여드렸지만 이런 춤이 있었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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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버릇없이 뭐 하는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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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라스베가스 할 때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돼요.
왜 이러는 거야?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딤섬.
이탈리아 라비올리
왔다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꿀만두.
자, 저쪽부터 개인 댄스. 자, 여러분들, 자, 만두 만두 해주시면 돼요. One, two, three, four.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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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One, two, three, let's go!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자, 한 번 더! One, two, three, four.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여러분들 준비되셨습니까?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미오디오 같이 하는 거예요. One, two, three, four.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한 번 더! 천사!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렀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이게 싱어롱 데이 여파가 좀 있어서 저희 좀 뭔가 응?
좋았습니다. 네.
또 이러지 않나요 우리? 네, 오늘도 정말 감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맞아요.
네.
아, 진짜 춤 는 것 같아. 그치? 봐봐. 해봐, 해봐, 해봐.
저는 뭐?
아, 해봐, 해봐.
네? 아, 더, 더 심하지 않았어요?
해봐, 해봐. 지금 내가 한 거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면? 아, 역시 어려서 한 번에 못 따라하는구나. 자, 봐봐.
이거잖아 이거. 아니 이게 뭐? 근데 이걸 이 무슨
위. 자!
뭐가 자죠?
삼십 센티미터. 자, 여러분들.
아,
그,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어?
뭐가 좋았죠?
아까 같이 해주신 분 너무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 그냥, 어, 카메라만 찍지 마시고 앞으로도 같이 mio Dio mamma mia 모르시면 집에 가서 연습해 오세요.
아, 정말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자, 아시겠죠? 자,
어떻게 하죠?
뭐 어디까지 했지?
네가 엠씨 아니?
나 오늘 가위바위보 이겼어.
제가
아니 오늘 가위바위보를 짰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저희가 항상 이렇게 센터를 뽑을 때 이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졌어요.
왜냐면 이제 하고 싶은 사람도 있겠지만 뭐 약간 뭐 덜 하고 싶은 사람도 있을 수 있, 있겠고
난 항상 하고 싶은데?
나도 항상 하고 싶은데.
이담이는 덜 하고 싶었나 보구나.
덜 하고 싶었구나 형은.
제가 말 잘 못해서 기피하고 있는 것 중 하나입니다. 이게.
네.
어,
이담이가 저한테 와서 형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어 알겠어. 보부터 내자. <laughs>
그래서 형이 졌습니다.
그래서 규원 형에 대한 신뢰가 오늘 좀 깎였습니다.
네. 네.
어, 하지만 뭐 저희 앞으로 날 많으니까 좀 더 쌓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어. 네. 안 쌀 거예요.
어,
계속 속으실 거예요.
그럼 오늘 우리 무슨 로로 하죠?
오늘 무슨 요일이죠?
수요일.
수요일.
오늘은 수요일. 그러면 어, 집으로 할까요? <laughs>
집으로?
집으로 했잖아요, 옛날에.
언제요?
아,
많이 했어요.
아 그래요?
안 했어요?
그러면 혜화역으로 할까요?
아,
혜화역 으로 오늘 좀 어려우시네요. 아, 우리가 하는 거구나. 참. <laughs> 좋아, 좋아.
좋아요.
혹시라도 오늘 차를 갖고 오신 분들이 계시다면 혜화역으로 가셨다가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꼭 지나치는 걸로.
어, 그럼 여러분들께서 혜화역 해주세요.
네.
그럼 우리가 으로 하면 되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자, 몇 분이 하실지 기대가 많이 되고 많이 긴장이 됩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네. 셋, 넷.
넷. 으로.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